안녕하세요. 도도와 미미입니다. 오랜만에 타오바오 하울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본 영상은 쉽겟에서 일정 금액을 지원받아 저희가 직접 고른 물품을 자유롭게 리뷰하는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잡화 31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여드릴 물품이 많으니까 빨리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상품은 꽃무늬 테이블보입니다. 한국 가격으로는 5,000원, 5,500원 정도 하는 금액이고요. 사이즈는 200cm, 150cm로 일반적인 중대형 러그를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가로 1700cm짜리 테이블을 충분히 덮을 수 있는 커다란 크기입니다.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보다는 상품 상세컷이 색상이 조금 더 정확해요. 그리고 이 부분 보시면 끝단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으로 말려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거라서 저희가 이미 한번 빨았는데 뭐 올이 풀리거나 하는 경우는 없었고요. 그리고 건조기 사용도 가능하다는 점. 재질감은 그냥 보통 이제 면 소재 같은데 그렇게 부드럽지는 않아요. 참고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귀여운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는 머그컵입니다. 핸드메이드 느낌이 낭낭하게 이렇게 겉에 재질이 좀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는 머그컵이고요. 여기에는 의미를 해석할 수 없는 일본어가 쓰여 있고 앞에는 아주 귀여운 고양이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민트색 그리고 하얀색 세트로 구매를 했고요. 민트색에는 까만 고양이, 하얀색에는 회색 고양이가 그려져 있습니다. 도자기 상태나 뭐 이런 거 마감 같은 것들도 나쁘진 않은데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는 약간 저렴해 보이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그리고 좀 전에 접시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얘도 입구 부분은 사실 색깔이 살짝 벗겨져 있어요. 그리고 같은 가격에 다이소 머그컵 정도의 퀄리티라고 생각하시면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모양이 굉장히 독특한 유리잔입니다. 화면상에서는 아이스 라떼가 타져 있었고요. 뭐 언더락 잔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 그 일반 사이즈의 유리컵이에요. 근데 전체적으로 꽤 퀄리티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요 옆부분, 그 마감 부분은 사실 살짝 티가 나니까요. 요렇게.
그래도 뭔가 음료를 담았을 때 독특한 느낌이 있는 그런 유리컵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4개의 접시입니다. 디자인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귀엽고 좋은데 저희가 살 때에는 이게 도자기라고 생각했는데 받고 나서 보니까 플라스틱이었어요. 크기는 뭐 개인 앞접시나 뭐 음식 담아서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크기입니다. 저희는 촬영용으로 쓰려고 주문을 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런 부분이나 아니면 이 부분 이런 식으로 인쇄가 어긋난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주 섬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추천하지는 않는 접시입니다. 다음은 스테인레스 접시와 소스 그릇입니다. 이렇게 양쪽에 손잡이가 달린 스테인레스 접시를 구매를 해봤고요. 요거는 이제 뭐 파스타를 담는다거나 아니면 뭐 여러가지 요리들 담을 때 플레이팅하기 예쁠 것 같아서 사봤고요. 직화로 조리할 수는 없는 제품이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같은 재질의 스테인레스 소스컵하고 소스 종지인데요. 이렇게 세트로 해놓으면 인스타 촬영용으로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잘 산 것 같아요. 보기만 해도 귀여운 스누피 접시입니다. 뭐라고 해야 할까요? 타르트지처럼 생긴 접시인데요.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플라스틱 접시랑 비교했을 때 같은 가격대예요. 거의 100원 정도 차이 나는, 한 200원 정도 차이 나는 3,800원 정도 하는 그릇인데 도자기 맞고요. 그리고 코팅 상태도 나쁘지 않고 디자인도 귀엽습니다. 사이즈는 비교해서 보여드리자면 비슷해요. 근데 얘는 대신에 이렇게 깊이가 있어서 국물이 있는 요리도 담을 수 있겠죠? 디자인 자체가 너무 귀여워서 요거는 보자마자 마음에 들어서 샀고요. 추천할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투명 파우치입니다. 요런 아크릴 재질로 된 서류 봉투 느낌의 파우치고요. 여름에 뭐 화장품이나 요거는 아이패드 담아서 시원하게 들고 다니려고 샀어요. 요 끈이 저렴해 보이고요. 다른 예쁜 끈 같은 거 있으시면 그걸로 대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마감으로 되어 있는데 이미 실이 이렇게 풀려가지고 이렇게 아이패드 프로 11인치와 화장품 종류가 수납된 모습인데요. 수납을 했을 때에는 사실 생각보다 그냥 봤을 때보다 예쁜 것 같아요. 여름에 비 오는 날 이렇게 방수되는 걸로 아이패드 넣어서 다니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폰 케이스 4종 차례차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가장 마음에 들어서 미미가 먼저 사용을 하고 있던 폰 케이스예요. 이렇게 실리콘 재질로 말랑말랑한 걸로 되어 있고요. 뒤쪽은 아주 미미가 좋아하는 쿨 톤의 파란색 체크무늬, 그리고 귀여운 스마일과 good luck이라는 문구로 장식되어 있는 케이스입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범퍼 느낌으로 모서리 부분 잘 감싸주고 있고요. 버튼 누르는 것도 편안하게 잘 작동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거 구매하려면 10,000원 정도 할 텐데 여기서는 2,000원 안 하는 가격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케이스는 이렇게 투명한 실리콘에 우주 모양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는 케이스예요. 원래는 이렇게 투명한데 일러스트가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스펀지 끼우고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알록달록한 색깔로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요. 이것도 그냥 일반적인 투명 실리콘이고 가격은 대략 1,700원 정도 하는 아주 저렴한 아이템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미러 폰 케이스입니다. 요 핑크골드 색상으로 되어 있는 게 거울이고요. 이렇게 투명 실리콘으로 범퍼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게 무슨 미러야 하실 테지만 여기 안전 비닐이 벗기지 않은 상태예요. 미미는 사용 전이기 때문에 벗기지 말라고 했는데 제 마음대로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이 비닐 벗기는 쾌감 아시죠? 짠! 어때요? 굉장히 잘 비치죠? 과연 손때 타지 않게 갖고 다닐 수 있을지는 의문이지만 디자인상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케이스는 DIY 케이스예요. 이렇게 투명 실리콘 안에 일반 약간 두꺼운 아트지 재질의 반질반질한 그런 사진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돌이나 좋아하는 사람 사진을 넣어서 혹은 스티커를 붙여서 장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1,600원인데요. 이 케이스 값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DIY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요즘 유행하는 비즈 반지 구매한 거 보여드릴게요. 반지는 종류별로 5개 정도 시켜봤는데요. 가격대별로 일부러 따로 한번 시켜봤어요. 요거는 400원 정도 하는 진주 반지인데요. 어린이용 비즈 장난감처럼 생겼습니다. 그다지 추천하지는 않는 제품이에요. 대신에 요거는 한 4,600원, 4,700원 정도 하는 이 못난이 진주, 담수 진주 제품인데요. 요게 꼈을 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제일 추천해드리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요 세 제품은 한 구매처에서 구매한 제품들인데요. 포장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5,000원 정도 하는 가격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한국에서는 같은 제품을 10,000원 이상으로 판매하는 것 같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굉장히 밝은 실버 느낌의 비즈 반지예요. 요거 했을 때가 손이 제일 예뻤고요. 화사해 보였어요. 하트 약간 진주인지 자개인지 뭐 이런 보석들이 박혀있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예뻐서 샀는데 했을 때 약간 손이 어두워 보이는 느낌이 있었고요. 요거는 했을 때 굉장히 우아할 줄 알고 샀는데 굉장히 키치한 느낌이 강하다는 평가입니다. 반지는 최소한 4,000원 이상의 제품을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요즘 인스타에서 핫한 집게핀입니다. 이 제품이 주문한 상품 중에 제일 비싼 2,800원 정도 하는 금액의 머리핀인데요. 머리숱이 많고 머리 길이가 꽤 긴 미미한테도 꼭 맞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내가 머리숱이 많다거나 어깨 아래로 한참 내려오는 머리를 가지신 분들은 이 사이즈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비슷한 디자인인데 얘는 800원짜리예요. 근데 보시면 디자인은 굉장히 유사하지만 이렇게 사이즈가 약간 차이가 있고 집게 부분을 보시면 확실히 크기가 차이가 나죠. 그래서 머리숱이 많고 그리고 허리까지 오는 길이의 미미에게는 이 사이즈는 조금 작았어요. 그래서 이것도 반묶음 정도로만 사용을 할 수가 있었고 이게 이 크기가 조금 더 큰 크기가 아예 한 번에 머리를 묶을 수 있는 크기니까 참고해주세요. 브라운 컬러는 가을용으로, 그리고 이 투명한 이 작은 사이즈는 여름용으로 샀다고 해요. 여러분들이 머리 예쁘게 하나로 묶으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도 머리핀이에요.
이렇게 같은 가게에서 주문해서 3개가 박스 안에 담겨서 왔고요. 얘는 아까 집게핀 산 곳에서 산 건데 600원 정도 하는 가격이고요. 요거는 따로 주문한 건데 하나에 1200원 정도에서 2배 정도 차이가 나요. 화면상으로는 잘 모르실 수도 있겠는데 확실히 600원짜리가 실제로 봤을 때 더 문구류 같고 조금 더 싼 티가 납니다. 이렇게 집게 부분은 굉장히 튼튼하고요. 그냥 집에서 편하게 반묶음 할 때 쓰기 좋은 그런 머리핀인 것 같아요. 1200원짜리도 사실 아주 그렇게 퀄리티가 훌륭하지는 않은데 집게핀을 할 때에는 머리를 이렇게 찝으면 이렇게 해서 여기가 보이잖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여기는 약간 옥색, 민트색 이런 느낌인데 여기는 염색이 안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는 또 투명한 그 집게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찝으면 그냥 머리카락만 보여요. 그래서 사실 1200원보다는 조금 더 가격을 주고 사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잡화 31개 타오바오 하울을 마치겠습니다. 성공한 물품도 있고 실패에 가까운 물품도 있는데 이번에도 쉽겟의 도움을 받아서 좋은 제품들 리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하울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